샬롬, 안녕하세요. 헬로 이스라엘 광야지기 디케이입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오셔서 여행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고민이 뭐냐? 도대체 뭘 먹어야 되나? 딱히 먹을 게 없다. 이스라엘 음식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비싸다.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제가 오늘 특별히 여러분한테 이스라엘 여행 왔을 때 뭔가 가기가 왔다 갔다 불편하면서 뭔가 간단하게 그리고 간편하게 빨리 먹을 수 있는 음식, 싸고 괜찮은 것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자, 이스라엘에 여행하실 때 보면은 요런 뉴델리라고 하는 상표가 예루살렘이나 기타 다른 도시들 중에 빨갛게 노랗게 보일 때가 있어요. 여기 오셔서 봤다. 그럼 무조건 여기서 드시면은 샌드위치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샌드위치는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약간 뭐라 서브웨이 있죠. 서브웨이와 같은 샌드위치를 판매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주문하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샵에 오면요, 이렇게 지금 이제 해가 많이 비쳐서 안 보이는데 이런 키오스크가 있습니다. 키오스크에 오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메뉴가 있고요. 볼 수 있는 메뉴가, 고를 수 있는 메뉴가 있고, 이제 히브리어로 돼 있는데 요 밑에 보시면은 영어가 돼 있어요. 영어를 클릭해 주시면은 영어로 바뀝니다. 그래서 보통 먹을 거냐 아니면은 가져갈 거냐인데 가져갈 거 take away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메뉴가 많아요. 여러 가지. Sleepy Joe, 그 다음에 슈니첼, 뭐 양고기 케밥, 그 다음에 치킨 데리야끼, 뭐 종류가 쫙 많은데 Philly 치즈 스테이크나 beef 슈아르마나 혹은 슈아르마 많이 팔리고요. 좀 도전하겠다 그러면은 뭐 Sleepy Joe라든지 아니면은 lamb 케밥 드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Philly 스테이크 먹을 거고요. 보통 더 이상 meat 더 추가하시면 넣어도 되고요. 비싸니까 그냥 넘어가고, 이제 빵을 어떤 거 할 거냐 고를 수가 있어요. White bread냐, 하얀 빵이냐, 아니면 뭐 곡물빵이냐 있는데 저는 곡물빵 선택을 할 거고, 야채는 기본 야채, 피클, fried onion, 그리고 더 누르시면은 더 메뉴가 떠요. 할라피뇨 하나 넣어주고요. Purple onion 넣어주고 continue 누른 다음에 소스도 내가 원하는 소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More option 누르면은 다양한 소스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garlic과 MD 소스가 제일 맛있어요. 그래서 넣어줘서 continue 눌러주시고 다시 finish 눌러주시면은 업그레이드 하겠냐 뜹니다. 뭐냐, 15세켈이면은 음료수와 칩, 감자칩을 줘요. 무조건 yes. 감자칩만 해도 10세켈이고 음료수만 해도 10세켈이니까 chips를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칩에 포함되는 어떤 소스 선택할 거냐 그러면 additional이 있죠. 선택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finish 눌러주시고 음료 그리고 가장 콜라 해주시고 place order 주문하겠다 눌러주시면은 내가 주문한 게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place order, 그리고 전화번호 넣으라는데 안 넣어도 돼요. Skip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름을 불러줄 거예요. 무슨 이름 부를 거냐? 저는 킴이니까 킴 그거에서 next 눌러주시면은 이제 credit card냐 cash냐 쭉 나오는데 credit card 눌러주시고 밑에 여기다가 카드를 넣어주시거나 요즘은 와이파이 되는 카드 그냥 대기만 하면 돼요. 자, 계속 눌러주시고 좀 이따가 이 색깔이 변하면서 여기가 까만색으로 변합니다. 밑에가 여기 까만색 변했죠? 그럼 여기서 카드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주문이 진행이 돼서 주문이 완료돼서 뜰 거예요. 김09 뜨죠? Receipt이 안 나오네요. 여기 receipt 안 주나 봐요. 오케이. 하지만 김09 떴으니까 제 이름 부르면 가면 돼요. 네. 이제 준비하는 거 보이죠? 그래서 맛있게 샌드위치가 준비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주문하고 기다리면은 이제 저 뒤에서 친구들이 만들면은 불러줄 거예요. 자, 불러주시면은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델리 같은 경우가 Israel 전역에 되게 많이 요즘은 프랜차이즈가 돼 있어요. 그래서 한 40세켈 이내에서 빵만 먹으면 30세켈, 그리고 한 뭐 음료까지 합쳐도 한 50세켈 이하에서 점심 한 끼를 든든히 채울 수 있는 그런 가격입니다. 요즘 가격이 올라서 팔라펠 같은 경우도 피타, 팔라펠 같은 20, 30세켈 가까이 되기 때문에 양이나 어떤 거 봤을 때 뭐, 그리고 이런 중동 음식, 팔라펠이라는 향이 많이 나는 음식을 못 먹으시는 분들은 요 델리 샌드위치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받으시면은 주문이 끝납니다. 그리고 저 상태로 그냥 가셔서 원하시는 장소에 가서 즐겁게 드시면 됩니다. 저는 뉴델리 이렇게 주문받을 수 있다는 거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Israel 여행할 때 먹는 거 중요하죠. 많은 거, 맛있는 거 드시면서 즐거운 여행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음식으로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להתראות.